그 형은 요새 뭐하나? 연예인 하나? 하이드로 펌프. 아, 사고를 쳤어요? 저거 스킬을 모르겠구나. 아, 그래요? 정전? 그럼 뭔가 마을이 깜깜하단 얘긴데. 아, 관리를 안 하는구나. 흥미가 없다는 거는 관장직이나 돼서. 아유, 체육관 개전은 왜 해? 그니까. 아이. 아니, 근데 정전했으면 다시 원복시켜줘야지. 사람들은 어떻게 지내라고, 이씨. 응? 완전 치사하네. 교육 좀 시켜줘야 되겠네. 빈티나. <laughs> 아, 이렇게 불쌍하게 생겼냐, 물고기가? 이름부터 해서. 아, 잠깐만. 야, 이제 저 물고기잖아. 이거 이게 있었어. 다행이다. 트리토돈. 아, 그래요? 그러니까 진화 한 애를 다 데리고 다녀야지. 그러면 쟤는 이렇게 불쌍하게 생긴 애를 데리고 다녀. 어? 뭐야? 얘 안 통하는 건가? 잠깐만. 바꿔야 되나 보다. 너 공격을 안 하는데? 어메! 망했어. 바꿔야 된다니까. 잉어킹도 이뻐져요? 잉어킹 옆으로 누워만 있어가지고 횟감처럼 생겨가지고. 야, 이씨. 나 왜 쟤 못 잡어? 큰일 났네. 아, 포악해진다고? 57. 근육문?
근육문은 얘로 그냥 때려도 잡지 않나? 아, 풀타입. 우리 귀뚜라미 귀뚜라미 맞나? 비틀 토큰가? 박스로 보내버렸는데. 다 왔어. 치료 안 해도 되겠지? 강한 도전자가 없어서 지루해하고 있다. 전기로 찌릿찌릿. 잠깐만, 전기면 나 뭘 데리고 가서 해야 되나? 설마 싸우냐? 나, 야, 피 안, 뭐야 너는. 대엽. 포켓몬 리그의 사천왕이야. 개조만 하다가, 아, 이게 아까 말해준 거구나. 어머, 이거 뭐야. 길이 왜 이렇게 생겼냐? 포켓몬 리그로 간, 아, 이거부터 하자. 혹시 모르니까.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까. 전기? 전기, 전기, 전기면 디로랭. 그래도 마을 왔으니까 세이브 한번 때리고. 씨, 전기면 다 뭘로 잡아야 되나? 씨. 태양광패는. 그니까요, 이게 씨. 강성님에게 도움을 받았어. 아씨. 7? 노력 리본을 받았다. 그러니까 이게 전기 대비를 한 번도 안 했네. 아야, 일로 와봐. 아니, 너 말고. 뭐야, 이 아줌마는. 체육관 관장 규리. 아, 이 아줌마 규리 체육관 관장이야? 아, 성도지방? 뭐야, 이 아줌마.
뭐야? 리본을 드립니다. 아, 그래요? 그냥 아줌마지 뭐. 여기는 뭐가 아니고 명물. 역시 뭐야? 오케이. 천둥의 돌. 그냥 다 아줌마야, 다 아줌마. 앱을 만들고 있다. 뭐야, 봐도 될까 했는데 본 거야? 끝난 거야? 저 아저씨 뭐 역할 없이 그냥 저러고 아이템 줄 것처럼 저런 데 숨어 있어. 길 잊어먹겠는데 여기는? 뭐야, 여기 전망대인가? 물가체육관 도전자인가? 어쩌라는 거야? 어? 뭐야? 저 아저씨 뭐야? 뭐야 저게? 끝이야? 그냥 딸랑 저거 보고 끝이야? 씨, 뭐 힘들게 오진 않았지만 엘리베이터 타고 왔으니까. 아, 그래요? 제가 체육관 관장이야? 이런 이씨, 체육관 관장 왜 저기서 그냥 뭐야, 일로 가는 거네? 저 농땡이 피고 있어. 어? 뭐야, 여기 처음 여기네? 아니, 체육관 관장은 어딨냐? 체육관은 어디야 이거 이씨. 아, 여기 체육관이네? 잠깐만. 아, 전기, 전기, 전기. 할 수 있는 애가 없는데.
아, 대엽이. 들어가. 아, 리그에서 기다린다고? 이거 뭐야? 씨. 여기서 기다리는 거 아니었어? 전기 지지직 뭐냐 여기는 7개. 전기 타입 전문가. 이씨, 그거만 알려주면 어떡해. 뭐지? 돌려서 뭔가 하는 건가 본데. 아, 내가 도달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다. 나도 전기라서 니네가. 아, 그래요? 우선은 효과 있다니까 이거 써볼까? 아, 부비부비 하지마. 아, 이럴 줄 알았어. 이씨. 아, 그니까요. 저기 씨. 마비, 저놈의 마비는 이씨. 오케이. 계속 이거 빙글빙글 돌면서 가야 되나? 씨. 이런 거 제일 귀찮어 아주 그냥. 얘 싸울까? 그냥 가서 좀 싸우지. 씨. 아, 젤다 할 때도 그냥 퍼즐 때문에 귀찮아 죽을 뻔했는데 그냥 아주 씨.
젤다2는 왜 안 나와? 언제 나와? 야숨2가 빨리빨리 나와야. 전기잖아, 쟤도. 소금물로 한 방에 돌려나? 오케이. 드래곤 크루? 에이씨. 아, 저것도 이것도 좋긴 한데, 근데 드래곤이잖아. 아, 그쵸. 외주로 만든 건 알고 있어요. 아씨, 이거 뺄까? 가위도 하나 있어야 되지 않을까? 이거 빼자. 뭐가 좋은지는 모르겠지만. 얘를 밟아서 뭐야? 아, 저 계단이 생기는구나. 아씨, 오른쪽에. 어쨌든 내가 갈 수가 있어야 되네. 계단. 아씨, 일로 못 가네. 뭐지? 이러면 계단이 없어지고, 이렇게 하면은 계단이 생기고, 근데 내가 못 나가. 이렇게 나갈 수가 없는데? 뭘, 아, 여기 있구나. 오른쪽만 보고 있었어. 얘 한번 싸우고 하고 끝났으면 <laughs> 집에 가야지. 왜 여기 있는 거야? 엄마한테 안 혼나니? 마비나 풀어야 되겠다. 근데 마비 좀 풀어줘야. 어?
빵. 지라치 레벨 37로 올랐다. 집에 가. 여기서 이제 왠지 느낌이 오케이. 마비 좀 풀고. 근데 어차피 얘 뭐야, 피카츄 나오면 또 마비 걸리는 거 아니야? 씨. 엄청 많네. 피카츄. 좋았어. 또? Good job. 피카츄만 있네. 라이츄는 없고. 뭐 계속 한 방에 잡았는데 딴 걸로 바꿀 필요는 없지. 근데 공격받으면 피 많이 달지 않나? 전기애들한테? 나도 진지했다고.
하나, 둘. 뭐 위로 올라가는 건가? 접촉 아니면, 아, 락커, 기타리스트, 마이크, 라이츄. 라이츄는 왜 없나 했더니 라이츄 나오네. 얘는 레벨이 높아서 안 되네. 역시 피 많이 달아. 어? Good job! 야, 피했어. 중요한 순간에. 날생마 레벨업. 60, 130, 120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얘를 한번 밟으면, 여기서 얘를 한번 밟으면 전율 두 마리, 재영이, 윤겔라, 유리겔라 짝퉁? 숟가락 떨궈봐. 들고만 다니지 말고. 다들 유리겔라를 아시려나? 나이 들어서 나만 아나? 우와, 58 됐네. 윤겔라 말고 유리겔라요. <laughs> 유리겔라라고 초능력자가 있어요. 숟가락을 잡고만 있다가 부러뜨릴 수 있는 유리겔라. 특수 공격이 강해졌다.
좋아, 지금까지는 괜찮아. 지라치. 여기서 올라가면, 아, 쟤가 쟤다. 체육관 관장이다. 그럼 여기가 끝이란 얘기네? 끝이란 거구나. 럭시오. 소금물 뿌려야 되나? 아씨, 공격력 떨어지네. 좋아, 잘하고 있어. 나 지나는데 목숨 걸기는 뭐야? 목숨 걸 정도로 대단한 스킬인가? 기절하게 되지만 HP만큼의 데미지를 준다? 아니야, 내가 죽으면 의미 없어. 내가 죽으면 의미가 없지. 글쎄, 전 스토리만 따라가는데 뭐 딱히 버그는 없었던 것 같은데, 뭔가 처음 시작할 때 다운을 엄청 받더니 해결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엄청 다운받았는데 뭔가를. 아직까지는 뭐가 특별한 게 없는데 내가 발견을 못한 건가? 둔해서? 뭐가 없었던 거긴 한데 나한테는. 여기 아니야? 너를 왜 못 쓰러뜨리냐. 그거 뭐지? 애기. 포켓몬들이 길막하는 거는 알고 있어서 일부러 안 꺼내고 다니긴 하는데. 와, 씨, 이거밖에 안 달아? 원래 이걸로 잡았었는데.
소금물은 보스한테 아껴놔야지. 그래도 보스한테 가서 써야 되니까. 체육관 관장한테. 오우, 칭찬해. 회피. 또 피했어. 너는 근데 갑자기 이걸 얘를 갖고 왔냐? 여기 전기 타입 아니었어 다? 요가렘. 요가렘이면 얘다. 내 기억에. 아, 이로치 만든 버그 전설. 이로치는 모르겠고 다른 거는 뭘 안 해가지고 없었던 것 같은데? 그냥 지나간 것 같은데 나한테는 버그가? 슬기 버그. 아, 포켓몬 복사? 근데 엄청 좋은 거 아닌 이상은 뭐 복사할 일도 없고. 뭐야? 이씨, 뭐야? 다시 일로 오는 거였잖아. 여기가 아니고 여기서 뭘 해야 되네? 여기서 가려면은 여기는 아니고. 방금 뭐 됐는데? 여기 아니고. 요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네? 그러면은 저기서 이렇게, 아, 여기가 아니야. 저쪽에서 하는 거야. 여기서 하는 거야. 잠깐만. 그럼 나는 어떻게 가지? 나는 어떻게 가야 되나? 가는 길이 있을 것 같은데. 밟아야지 돌아가잖아. 이렇게 돼야지 저렇게 가는 건데. 여기서 하는 건가?
사방 쪽이라 왠지 해놓고, 어? 나 못 내려가네? <clears throat> 밑에 것도 돌아가는 건가? 한꺼번에? 왠지 그러면은 뭔가 하고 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? 안 보여, 씨. 밑에 좀 보려고 그랬더니. 아씨, 또 안 보여. 뭔가 밑에도 돌아가는 것 같은데. 아이, 아이씨. 우선 내가 여기를 가고, 여기서 뭐 하는 것 같은데. 어? 여기 많이 돌아가, 이렇게? 못 가잖아, 일로. 아씨, 또 귀찮게 하네.